안녕하세요. 주식훈련소입니다. 오늘은 6월 11일 일요일이고 현재 시각은 오후 1시 정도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다음 주 경제 이벤트 있으니까 그거 좀 살짝 알아보고 공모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계속 관심 가져야 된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 관심 종목, 관심 섹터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6월달 순조롭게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clears throat> 이제 급등주, 당일 주도주보다는 제가 매매 계획이 있는 종목 안에서 시장에서 좀 소외받더라도 진입 위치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종목들만 좀 노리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꾸준히 수익은 내고 있는데, 지금 이 종목들 좀 정리를 하고 나면 장이 좋다는 전제하에 주도주들 단타도 좀 치고 상따도 좀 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먼저 경제 이벤트를 좀 안 볼 수가 없겠죠? 예. 이번 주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선물옵션 동시 만기 이후에 코스피 정기 변경도 있었고 좋게 끝났어요. 예, 그쵸? 근데 다음 주에 미국이 CPI가 있다. 화요일날 CPI 지표가 발표되는 시각은 화요일 밤 9시 30분입니다. 좀 중요하죠. 그래서 FOMC는 계속 개최가 돼서 지금 연준 위원들이 블랙아웃 기간이잖아요. 예, 금리라던가 시장의 방향에 대해서 말을 전혀 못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얘들이 회의를 하고 6월 15일 목요일 새벽 3시였나요? 예. 금리 결정을 해요, 미국이. 그래서 페드워치 이런 거 참고하셔도 되고 한데, 애들이 금리를 동결을 할지, 25bp 인상을 할지, 좀 시장 관심이 있는 상태죠. 일단은 지금 동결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시장은 받아들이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다음 7월에 25bp 인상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예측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제 호주랑 캐나다가 25bp 인상을 했잖아요. 예. 미국, 호주, 캐나다 공통점이 있거든요. 얘네들은 내수시장이 빵빵하고 땅덩어리 넓고 자원 많고 이제 GDP GDP 엄청 크고 이런 국가들이에요. 그래가지고 물론 미국의 금리가 가장 높기 때문에 뭐 그거를 살짝 따라간 정도이지, 뭐 미국도 뭐 또 한 발 앞서서 25, 55피 올린다, 뭐 이거는 뭐 아무도 모르는 그런 뭐 예측이라서 어쨌거나 근데 이번 달에 캐나다, 호주가 올렸기 때문에 뭐 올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그래서 너무 기대를 갖지는 마시고 예측 매매보다는 금리 발표 이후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장중 변동성보다는 종가, 나스닥이나 뭐 S&P 500 종가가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또 다음 주에도 이제 금요일은 미국 선물 옵션 만기가 있습니다. 네마녀의 날. 미국도 선물 옵션 만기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다음 주 내내 좀 변동성이 있을 것 같고, 또 금요일 종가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미국에 대한 간단한 얘기를 했고, 그 다음 얘기는 이제 우리나라 시장 살짝 얘기하면서 이제 공모주 얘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지금 수급을 보면 코스피를 그냥 5월 1일부터 체크를 했어요. 수급 매매 동향을. 했더니 지금 외국인이 4조 7천억을 사고 있고, 기관이 1조 3천억, 금융투자가 주로 사고 있고, 얘들이 이제 외국인 선물을 올리니까 프로그램으로 이제 현물 매수가 들어오니까 얘네들이 이제 좀 코스피를 많이 산 거겠죠. 근데 연기금 사모펀드는 어쨌거나 팔고 있다. 투신이랑 기타 금융 좀 사고 있고, 개인은 왕창 팔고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개인 팔고 있고, 외국인은 뭐 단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투자 사고 있고, 좀 특이하게 연기금이 많이 사고 있다는 점, 사모펀드 많이 팔고요. 그래서 연기금이 뭐를 주로 살까 보면 아무래도 뭐 엔터주라던가 뭐 그런 애들을 샀던 것 같아요. 케이팝 그랬던 것 같고, 또 이제 뭐 6월 달부터는 어떻게 흘러가나 또 체크할 수 있겠죠. 예. 코스닥도 외국인이 순매수 중이고, 코스피는 야, 또 외국인이 많이 샀구나. 금투랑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주 단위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급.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증시 주변 자금 추이인데, 지금 지수 위치 대비 신용잔고가 많이 안 오르고 있다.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수급이 좋죠. 외국인 기관이 사고 있는 와중에 신용잔고가 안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신용잔고가 올라가면 레버리지 사용을 통한 그런 급등을 막기 위해서, 그러니까 개인들이 뭐 레버리지 써서 돈 버는 거 그냥 쉽게 안 놔두죠. 과열되는 양상을 이제 깨기 위해서 이제 외국인 기관이 이제 양매도를 때리면서 이제 뭐 공매도도 같이 하고 해서 막 시장을 내리잖아요. 근데 이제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여요. 신용잔고가 잘 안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뭐 4월이었나요? 5월이었나요? 근데 급등 구간에서 신용잔고가 이제 20조 이렇게 찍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엄청난 하락을 했죠. 근데 지금 지수가 위치가 그때랑 크게 그때 대비 엄청 떨어지진 않았는데 신용잔고가 안 늘어나고 있다는 점, 이런 거는 계속 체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수급적으로 상당히 좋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어떻게 매매를 할 것인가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공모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다. 자, 최근에 엄청난 시장 관심을 받았던 게 그 마녀공장이죠. 예, 마녀공장. 그리고 뭐 신규 상장은 아니었지만 이수화학이 이제 기업 분할을 했어요. 이수화학 분할해가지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2차전지 사업하는 어떤 사업회사를 하나 만들었죠. 얘가 더블로 시작을 해가지고 와, 23만원까지 갔다. 기준가가 41,500원이었나 그랬겠죠. 두 배니까. 이게 엄청 올랐어요. 예, 64, 24. 500% 오른 거죠. 와. 그래서 얘도 어쨌거나 어떤 신규 상장의 그런 범주 안에 들어갈 수도 있는 애였어요. 그리고 이제 금요일에는 이 마녀 공장을 따라서 잠잠했던 나라셀라가 상한가를 갔다. 제가 이거 상따 못해서 너무 아쉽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공모가에 관심이 너무 집중되면 또 약해요. 개미들이 관심이 막 불타오르면은 그렇게 또 시세가 잘 안 나오지만 약간 누그러지면서 잠잠해지면은 그때마다 또 공모주가 한번 팍 튀어오르고 그렇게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공모주 계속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예. 공모주의 장점은 뭐냐면 매물대가 없다는 거예요. 뭐 솔직히 어디까지 빠질지도 모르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뭐 공모가 대비 위에서 놀고 있다거나 상장 가격에 위에서 놀고 있다. 그러면 얘가 올라가려는 힘이 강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추가적인 시세가 나오면서 물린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신고가 랠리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봐야 된다. 저는 이제 마녀공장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가 공모가 대비 2배 뻥튀기 돼가지고 저는 이걸 아예 안 했는데 뭐 <laughs> 이렇게 오를 줄 몰랐습니다. <laughs> 일단 그렇고, 지금 이제 뭐 큐라티스 이런 회사 또 상장 예정이네요. 그리고 나라셀라는 계속 관심을 가졌던 이유가 뭐냐면, 얘 공모가가 2만원이에요. 근데 시가가 19,500원이었다. 그리고 나서 시세가 나왔죠. 자, 그래서 공모주 일정도 체크를 하는데, 자, 공모가 대비 시가가 어느 가격에 출발을 하느냐. 그리고 이제 시가가 공모가 대비 뭐 40% 위다. 그러면은 그때 어떤 거래량이라던가 시장의 관심도, 증시 분위기 이런 거에 따라서 시가에 크게는 못 들어가지만 뭐 한 10% 비중 10% 정도 베팅 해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서 캔들 만들어지는 걸 보는데 봉이 뽑히는 속도라던가 체결되는 호가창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 돈이 몰리고 있다. 그러면은 또 추가적인 베팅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마녀공장처럼 공모가 대비 2배로 시작을 하는 거는 저는 그냥 보내줍니다. 예, 아예 안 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뭐 10%, 20%, 뭐 30% 이 정도는 내가 리스크를 감수하고 들어가 볼 만 하다는 거죠. 예. 그렇게 좀 운영을 하시고, 특히 공모가 대비 현재 주가가 뭐 10%, 20%, 20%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였다. 그런 경우 나라셀라가 그런 모습을 보였죠. 예, 공모가 자, 2만원인데 자, 여기서 이런 자리들, 자, 10% 정도 계속 밑에서 놀고 있었는데, 자, 이 봉이 하나 뜨고 거래량이 터졌죠. 그리고 나서 갭 띄워가지고 이날 상한가를 만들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중요한 건 저는 이런 게 더 유리하다는 거죠. 나라셀라처럼 공모가 밑에서 놀고 있는데 캔들의 모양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뜨고, 그러면은 관심을 계속 가져야 된다. 그래서 얘가 언제쯤 또 공모가를 돌파하는지, 전일 고가를 돌파하는지, 양봉의 고가 이거죠. 여기 언제 돌파하는지 이걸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 들어올 때 같이 수루룩 훅 들어가 가지고 뭐 상한가 먹을 수 있고 또 다음날 갭 먹는 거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공모가 대비 주가가 약간 빠진 애들 유심히 보시라. 근데 이제 진영같이 얘는 공모가 5,000원이잖아요. 그쵸? 진영 5,000원인데 뭐 캔들이 뜨긴 했는데 자, 갈 수 있어요. 근데 공모가 5,000원이잖아요. 아직도 비싸요. 저는 이런 거 안 보겠다는 거죠. 나라셀라처럼 어떤 공모가가 어떤 기업 가치를 어느 정도 반영하는 합리적인 그런 가격으로 책정이 됐다. 이런 전제하에 공모가 대비 현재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계속 저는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이 몇 개 있어요. 뭐 시우박스라던가 트루엔, 모니터랩 이런 애들 지금 뭐 약간 합리적인 구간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진영보다는 뭐 이런 애들을 보는 게 낫지 않나. 그리고 이제 뭐 시우박스, 트루엔 이런 애들은 AI 또 몇 개 있으니까 또 나스닥이라던가 우리나라 시장이 AI 애들 수급 들어오고 또 지수가 고점 시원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 또 실리고 이렇게 되면은 또 계속 매매할 자리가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공모가 얘기는 이 정도까지 하도록, 아, 공모가 얘기라니, 공모주 얘기는 <laughs> 이 정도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 관심 종목 좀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아이씨, 일로 와라 좀. 다음 주는 상한가 종목들 좀 보긴 봐야겠죠. 일단 현대바이오, 그리고 뭐 라이온캠텍, 나라셀라 보긴 할 건데, 저는 상한가가 이제 갭이 많이 뜨면은 별로 안 봅니다. 그래서 갭이 많이 안 뜨고 매매할 자리를 준다면 상한가 종목들을 매매할 거고요. 그리고 일단 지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전거래일 강한 애들 물론 있습니다만 저는 월요일날 좀 얘들을 볼 것 같아요. 일단 명신산업. 자, 명신산업 테슬라 납품하고 있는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이걸 왜 볼 거냐. 자, 테슬라 주가 요즘 심상치 않고요. 그리고 이제 포드에 이어서 GM도 테슬라 슈퍼차저를 사용하겠다. 지금 시장의 평가가 글로벌 전기차 충전의 그런 표준이 되는 거 아니냐, 슈퍼차저가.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북미가 이거를 자동차 업체들이 다 사용한다면 뭐 유럽, 뭐 그리고 아시아 이렇게까지 확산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테슬라 관련주들 안 볼 수가 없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명신산업을 아마 볼 것 같아요. 뭐 수급주인 건 아쉽지만 시총이 1조가 또 넘어요. 근데 지금 중요한 자리들을 이 언덕을 돌파시켜 놨고요. 최근 고점까지. 그리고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주는 천천히 우상향할 가능성도 있어서 뭐 스윙으로도 좀 접근해 볼 만하지 않나. 단타도 가능하지만. 그래서 명신산업 지금 외국인 기관이 금요일날 양매수가 좀 많이 들어왔고 해가지고 볼 것 같아요. 예, 단타로도 먹을 자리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스윙으로 또 보면 좋을 것 같다. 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TSMC 뉴스를 뭐 보시면 또 찾으시면 많아요. 많은데 일단 실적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6월 9일날 금요일이죠. 뭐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했나 봐요. 근데 5월 매출이 전년 동월 대비 40.9% 감소했다. 작년에 반도체 호황이었으니까 뭐 오케이. 근데 자, 전년 대비로는 감소했지만 전월 대비로는 19% 증가했다. 매출이 전월 대비 20% 증가했다. 자, 파운드리 업체죠. 그리고 이제 TSMC 지금 엔비디아 수주를 해가지고 뭐 AI 반도체 공장도 신설하고 뭐 2나노 공정도 시작을 하고 있고 상당히 강력한 그런 재료들이 있고 엄청 좋은 회사입니다. 워렌 버핏이 뭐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팔고 나갔다고는 하지만 엄청 매력적인 회사예요. 그래서 자, 지금 파운드리가 약간 쉬고 있지 않나. 그리고 그 DB그룹 김준기 회장 있죠. 그래서 경영권 분쟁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사모펀드도 DB하이텍. 그래서 DB가 지주사 전환하는 거 막기 위해서 뭐 DB그룹이 뭐 총수가 뭐 열을 쏟고 있지만 이제 사모펀드 들어와가지고 행동주의 펀드 들어와가지고 야, 지주회사 전환해라. 지금 DB하이텍이 뭐 글로벌 파운드리 회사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 해가지고 막 한창 붐이 일어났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잠잠하죠. 그리고 주가도 잘 쉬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다음 주 DB하이텍을 좀 볼 생각입니다. 예, TSMC와의 그런 연결고리, 파운드리 업계, 업황 호전, 그리고 뭐 이런 지주사 전환 이슈, 그리고 행동주의 사모펀드. 그래서 DB하이텍 볼 거고요. 그리고 한미반도체도 지금 차트가 괜찮아요. 예, 지금 주가는 상당히 좀 고평가고 부담되지만 차트적인 관점으로 DB하이텍이랑 저는 한미반도체를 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식량 쪽을 볼 것 같아요. 지금 대한제당 뭐 들고 있기도 하고, 차트 계속 제가 준비해 나가고 있는 종목이고, 그래가지고 준비되어 있는 종목을 찾아라. 저는 대한제당을 골랐습니다. 그래서 볼 거고요. 신송홀딩스는 지금 이제 물량을 다 던지고 나왔는데, 일단 계속 볼게요. 얘도 볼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소금 애들, 후쿠시마 오염수, 소금 애들로 이제 있는데, 여기 이제 대상홀딩스까지 있습니다. 대상홀딩스 뭐 추가를 해볼 수 있는데, 근데 얘가 거래대금이랑 이게 너무 좀 거래대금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보라티알보단 낫네. 근데 차트가 좀 무식해요. 이거 이 캔들이 좀, 근데 이런 게 또 트릭 써서 잘 올라갈 수도 있어서 일단 추가는 해놓을게요. 소금 쪽 보고, 자, 마니커 이거는 제가 지금 들고 있기도 하고 약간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수산물 소비 안 했을 때 반사이익, 그래서 육가공 업체들 뭐 닭고기 뭐 이런 거, 그래서 테마가 한번 돌았죠. 반사이익 이런 개념으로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서 페타시스 뭐 대장주니까 뭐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번 주 이제 미래반도체가 차트 좋아요. 지금 약간 위치가 명신산업 뭐 한미반도체 그거랑 비슷하죠, 느낌이. 그래서 얘도 볼 것 같고요. 피델릭스는 이게 변동성이 있어서 조금 난이도가 있고 이제 시위를 올렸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자, 얘를 자, 미래반도체 일단 올려야겠네. 자, 한미반도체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얘를 위로 올릴게요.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애플페이도 한번 돌았어요. 네, 그래서 돈이 들어왔으니까 좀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STO, 저 뭐야, 그 증권형 토큰, 요것도 지금 뉴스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고, 뭐 이루다 뭐 이런 개별 재료들 있고, 탑머티리얼도 돈이 한번 들어왔죠. 한번 추적 관찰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꿈비도 지금 이제 하락 추세를 돌리는 봉 캔들이 하나가 나왔는데, 자, 여기 21선이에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마감을 했지만 부족해요. 그래서 이 갭을 메꾼다거나 어떤 추가적인 양봉 캔들이 뜨면 좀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심 종목 끝내도록 하고, 뭐 코스닥 대형주들 뭐 계속 봐야 되고요. 그리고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외국인 계속 사는지, LG 엔솔도 지금 수급 기관 계속 들어오는데 외국인이랑 이것도 계속 들어오는지, SDI랑 뭐 현대차, 기아차는 이제 하락이 좀 나왔는데 이게 또 언제 좀 진정이 되는지, 그래서 또 이거 보면서 또 자동차 부품 관심 가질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미국 이벤트 많으니까 조심하시고, 뭐 스윙 같은 거, 수익이신 거 좀 익절 좀 하고, 좀 데이 트레이딩 위주로 접근을 하면 리스크 관리하는 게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날 강한 거 매매하면 또 손실 날 확률이 적고 또 수익 날 확률이 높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